자, 이 그림의 제목은 내가 언제 어디서든 당신을 도와줄게요. 사실은 이렇게 큰 사랑은 없는 거예요. 사랑해 이런 말 100번 해도 소용없어. 말로만 사랑해 하고 그건 사랑 달라는 거죠. 그죠? 뺏는 애고고 너를 도와줄게. 도와주는 건 힘든 거예요. 힘든데 언제 어디서든 네가 원하면 해줄게. 그래서 굉장한 사랑을 표현했어요. 지금 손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받침이 있죠? 손으로 도와주는 거야. 이렇게 내가 너를 이렇게 받쳐줄게. 아래에 있을게. 네가 하는 거를 옆에서 이렇게 보좌해줄게. 섬기는 마음, 순종하는 마음이고 되게 아름다운 마음이죠. 가장 큰 사랑이고 가장 덕이 큰 마음이고 사랑스러운 마음이라 바탕을 가장 사랑스럽게 하고 제가 그렸어요. 이런 마음을 누구나 속에 있는데 인정을 못하고 이런 마음이 있는 걸 끄집어내지 못한 아가들, 또는 이런 도움을 받아본 적이 없는 아가들, 그런 아가들이 이 마음으로 도움도 받고 도와주는 아름다운 삶을 살으라고 그린 그림입니다. 내가 언제 어디서든 당신을 도와줄게요.